십 년 병간호 끝에 받은 건 이혼 동의서였습니다. 시어머니 장례식이 끝난 그날 남편이 제 손에 서류를 쥐어줬습니다.
미안해. 읽어봐.
펼쳐본 순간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이혼 동의서였습니다. 십 년간 기저귀 갈아드리고 밤새 간병하고 제 청춘 다 바친 그 시간들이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이게 뭐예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지만 남편은 차갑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유언이야. 내가 알아야 할 때가 됐어.
변호사가 유언장을 낭독하기 시작했습니다. 부동산, 예금, 주식, 모든 재산이 아들인 남편 단독 상속. 제 이름은 단 한 글자도 없었습니다.
십 년간 간병비 명목으로 며느리에게 월 백오십만 원씩 지급했으니 더 이상의 권리는 없음.
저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간병비라니. 저는 가족이라 생각했는데 저는 그들에겐 그저 고용된 간병인이었던 겁니까? 당신, 이게 무슨 소리예요? 남편은 눈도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그때 시동생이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형수님, 형이 십 년 전부터 다른 여자 만나는 거 몰랐어요? 어머니도 다 아셨는데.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남편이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
미안해. 근데 어머니 간병은 누군가 해야 했잖아. 당신이 제일 적임자였어. 우리 재혼하려면 깔끔하게 정리해야 해서.
시어머니가 생전에 웃으며 하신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며느리, 고마워. 우리 아들 잘 부탁해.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시어머니의 그 따뜻한 미소, 남편의 그 고마워하는 눈빛, 전부 연기였습니다. 저는 십 년간 계획된 시나리오 속 무급 간병인이었을 뿐입니다. 그들은 제 시간과 청춘과 헌신을 값싸게 이용하고 이제 버리는 겁니다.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하지만 눈물 뒤에 다짐했습니다. 법적으로 받을 수 있는 모든 것 하나도 놓치지 않겠다고. 사랑이란 이름으로 당한 배신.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